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기업이 있죠. 중견기업 그리고 그 외의 기업. 오늘은 그 중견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중견기업 전문가를 한번 모셨습니다.
인사 피알연구소 윤호상 소장입니다.
일명 인싸팀 찍썰.
<laughs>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진행을 해볼 건데요. 자, 우선 중견기업에 대해 잘 모르는 분들이 계세요.
네네네. 이천십사 년에 이미 중견기업에 대한 성장의 촉진 쭉 긴 법이 있습니다. 그 법으로 아예 중견기업이 이런 기업이라고 법으로 정해놓은 기업을 중견기업이라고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기준이 보면 제조업으로 기반으로 한다면 삼 년 평균 매출액이 천오백억 이상이 돼요. 그 다음에 자산 규모도 오천억이 넘어야 돼요.
오천억 규모의 자산 규모를 가져야만 중견기업이 될 수 있고.
네. 네. 쉽게 생각하시면 대기업과 중소기업 사이. 우리가 모든 그룹사라고 보는 게 다 대기업은 아니에요. 그룹사 중에서도 굉장히 큰 그룹사만 그렇게 지정을 해놨는데 중견기업들이 막 성장하다 보니까 요 사이에 또 오, 자산 규모 오조에서 십조 기업이 생겨버렸다.
네.
요게 법이 한번 개정되면서 중견기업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게.
아,
그래서 소위 말해서 우리가 중견기업이라고 대기업이라고 생각하는 데가 중견기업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우리가 매일 아침에 보는 녹색창.
이거 솔직히 대기업인 줄 알았는데.
그렇죠. 그렇죠. 대기업인 줄, 저도 대기업인 줄 알았습니다.
네.
근데 이제 중견기업으로 편성되어 있고요. 문제는 제가 말씀드렸던 중견기업은 우리가 흔히 아는 비투씨 기업이잖아요. 근데 중견기업의 대부분은 비투씨가 아니고 비투비, 기업 대 기업을 상대하거나 비투지, 기업 대 정부를 상대하는 중견기업이 너무 많습니다.
비투비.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잘 모른다는 거죠.
음.
그게 중견기업인지.
알 수가 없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궁금해요. 아까도 중견기업이 굉장히 많다 그랬는데 몇 개나 되는 거고 대기업에 비해서는 뭐 어느 정도의 비율을 차지하는지 좀 궁금해요.
네. 네. 음. 어, 전체 기업 숫자로 따지면 사천육백삼십오 개가 중견기업이다.
사천육백삼십오 개.
예.
어.
근데 이제 전체 기업에서 따지면 대기업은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요. 중견기업은 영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그렇죠.
아니 그 두 개 합쳐서 일 퍼센트밖에 안 되면 나머지는 다 중소기업이겠네요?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다 중소기업입니다.
아,
다 중소기업인데 문제는 대기업이 거의 매출을 대부분 가져가겠죠. 종업원 숫자, 매출, 영업이익 다 가져가죠.
그렇죠. 아,
거의 대부분 가져가는데 그래도 중견기업은 종업원, 영업이익, 매출 규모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네. 아,
그러면 생각보다는 굉장히 탄탄한 기업들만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취준생들이 알만한 중견기업 어디가 있을까요? 아까 말씀하셨던 네이버나 이런 아이티 기업 말고 조금 다른 분야?
음. 네. 음. 굉장히 많죠. 일단은 현대차의 협력업체들이 있습니다.
네.
이제 에스엘, 평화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근데 사실 우리가 시내에 가면 그런 기업명들을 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대부분이 막 지방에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현대차가 울산에 있다 보니까 대구 경북권에 약간은 몰려가 있고요.
아, 네네.
그래서 수도권에 이천 몇 개가 있고, 그다음에 경상도 쪽이 좀 많고, 근데 강원도 쪽에서는 원래 인구가 작다 보니까 기업 숫자도 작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인구 비례해서 본다고 보면 돼요.
음, 그쵸. 음, 그, 그럼 지역별로 좀 주요 회사들 좀 말씀 주세요.
음. 어, 서울 지역에는 이제 여러분이 생소할 수도 있는데 코나아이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코나아이,
예, 원래 코나아이라는 회사는 에스아이에스이 업종 아이티 업계입니다. 제품을 뭐가 만드냐면 휴대폰에 있는 유심칩, 그 카드에 있는 아이씨칩 이런 거 만듭니다.
아, 아이씨칩,
예, 강원도에는 식품에서 서울 에프앤비 이런 회사들도 있습니다.
서울 에프앤비.
서울우유와 제휴해가지고 유제품, 유제품이나 어, 주스류를 만드는 회사들, 이런 회사들도 있긴 있습니다.
음, 아, 또 낙농 쪽이 강하다 보니까.
예, 예, 그쪽이 아무래도 그렇죠.
음, 또 경상도 쪽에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현대차 협력업체들이 많이.
네. 네, 현대차 협력업체들이 많고 다 아시는 기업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
어, 롯데자이언츠?
지금은 네이밍이 바뀌었지만 아니요. 넥센, 네, 지금은 키움으로 바뀌었죠.
아, 넥센.
창녕에 메인 공장이 있고요.
아, 자, 그럼 그 반대쪽에 저희 호남 쪽에 주요 기업은 어디가 있을까요?
네. 네. 어, 가장 대표적으로 건설회사가 있죠. 호반건설.
아, 호반건설.
예, 호반건설이 호남의 대표적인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최근 한 사, 오 년 사이에 엄청나게, 예.
예, 굉장히 많이 성장했죠. 예.
제가 그리고 저 본 적이 충청도거든요.
아, 충청도십니까?
충청도에 뭐 없을까요?
충청도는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비알코리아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배스킨라빈스, 던킨도너츠.
아, 진짜요?
예, 월, 예, 충청도에 있습니다.
그게 충청도에 있다고요?
원래.
오, 이런 주요 기업들을 말씀 주셨고, 아, 그러네요.
제주도도 있는데요. <laughs> 가장 대표적인 게 던전 게임을 하는 네오위즈가 제주도에 있습니다.
제주도, 제가 제주도 까먹을 뻔했어요. 네오플.
네오플입니까?
자, 이렇게 지역별로 굉장히 주요 기업들을 좀 알아봤고요.
네. 네.
이런 기업명들을 우리가 들었을 때도 사실은 조금 불안해요, 취준생들은.
음. 그렇죠.
연봉이나 복지 수준이 정말 중소기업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이 좀 있어요.
음. 음. 그렇죠. 그게 가장, 가장 큰 걱정이죠.
실제로는 어떻죠? 음.
그래서 어차피 같은 일 하는데 뭐 대기업 많이 주고 그래서 중견기업은 작다라고 생각하는데 웃기게 대기업이랑 중견기업이랑 초임의 평균 임금을 비교하면 차이가 백구십구만 원밖에 안 납니다.
네. 아, 진짜로요?
예. 그래서 중견기업은 평균 임금 초임이 삼천삼백칠십칠만 원 정도.
삼천삼백칠십만 원.
예. 근데 이제 중견기업도 굉장히 많이 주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실제.
음.
진짜 오천만 원 넘게 주는 데도 있고. 예.
초봉이 오천만 원 이상인 데가 있어요?
중견기업 정보마당이라는 데 찾아 들어가시면 거기 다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취준생들의 인식의 전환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나는 뭐 대기업만 지원할 거다 이런 생각도 아니고, 나는 안 되니까 중소기업 가야 돼, 묻지마 지원 이런 것보다도 대기업, 중견기업, 중소기업 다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인식의 전환이 가장 중요하다.
음. 음. 음, 그렇죠.
제가 오늘 중견기업 전문가를 한번 만난다고 하니까 제 주변에 있는 취준생들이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해줬어요.
네. 음. 네네네.
그 중에서 좀 재밌는 질문만 꼽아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중견기업 하면 이름부터 기업 문화가 굉장히 보수일 것 같은 느낌인데 어떤가요?
음. 그런 선입관을 가질 수도 있어요.
음,
왜냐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비투비 기업이 많다 보니까 비투비 기업들은 제조업 기반이잖아요.
맞아요. 어. 그쵸.
제조업 기반이다 보니까 특히 이제 철강하면 굉장히 용광로밖에 생각 안 하시잖아요.
네, 막 회식 많이 할 것 같고.
근데 철강, 철강의 중견기업에 가면 웃기게 지하에 가면 무대가 있습니다.
와.
그 씨이오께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거기서 뭔가 연극이나 뮤지컬을 공연하게끔 해줘. 그런 문화로 굉장히 많이 바뀌어 있기 때문에.
어. 규모가 작으면 사실 변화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오히려 대기업의 변화가 좀 더딜 수도 있다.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
음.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근속연수가 짧을 것 같은 이미지가 있는데 실제로는 어떤지요?
음. 가장 민감해야죠.
그쵸. 어.
중견기업에서 애로사항은 여러분이 도망가는 게 없다는 거죠.
아, 본인들이.
예. 중견기업은 오히려 이제 회사랑 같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가 있다면 충분히 오래 있을 수 있는.
음. 자, 요런 질문도 있어요. 중견기업에서 대기업 이직이 어렵지 않을까요? 첫 단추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점점 요런 거.
음. 야, 그거는 이제는 여러분이 이제 어떤 직무, 직무를 하느냐 그거 따라서 커리어는 키워가는 거지.
음.
오히려 평생 한 곳에다가 평생 직장을 생각하시는 분은 이제는 너무 아재들 감성 아닐까요?
맞아요. 이게 공무원이 아니다 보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직무와 분야를 정하는 게 우선이다.
그렇죠. 음, 그렇죠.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중견기업에서 중소기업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요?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중견기업이 있다가 갑자기 회사 사정이 안 좋아서 예.
회사가 안 좋아가 떨어진다. 일단은 중견기업은 그런 자산 규모가 오천억이고 매출액이 천오백억 이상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웬만한 외부 변수가 없으면 이 회사가 갑자기 망할 일은 거의 없다는 거죠.
음. 음.
일정 규모에서 다시 내려가는 경우는 극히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중견기업의 달인을 한번 모셔서 중견기업의 모든 것을 알아봤는데요. 하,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중견기업이라고 막연히 우리가 색안경을 안 꼈으면 좋겠습니다. 찾아보면 굉장히 다양한 기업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꾸 찾아보시고 관심을 가져줘야지만 여러분 미래 커리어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고요. 조금 부지런히 찾아보자고요.
자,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인싸찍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윤호상 소장입니다.
아.